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공포게임은 Human Farm, 인간 농장이라는 공포게임입니다. 간단한 스토리는 딱히 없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게임! 오, 소리가 약간 징그러운데, 어, 뭐야. 어, 이게 시작인가? 오, 뭔가 징그러울 것 같죠, 게임이? 어, 뭐야. 이게 앞으로 자연스럽게 안 가져요. 이렇게 가져요. 약간 끄는 식으로. 약간 밀리는, 약간 끄는 식으로 약간 가지네요. 걷는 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어우, 뭐야. 시작되는 인간 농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사람이 만들어지는 과정인가 혹시? 주인공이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 이게 나와, 이 같기도 하고, 이렇게 누워있나. 아, 인간 농장이라고 하니까 주인공도 이렇게 누워있겠죠, 이렇게. 와, 근데 약간 게임이 약간 좀 소리가 징그럽네, 소리가. 생긴 거는 괜찮은데. 어, 뭐야. 아, 뭐야. 아, 이렇게. 이게 음, 음식이고. 아, 음식 아닌가? 아, 도넛이구나. 어, 뭐야. 여기가 자는 데고. 약간 오징어 게임. 어, 뭐야. 오징어 게임 그 숙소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오, 무서워. 너무 여기 어두워.
아, find flashlight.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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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Help라고 하는데 문이었구나. 아, 총. Weapon. 아, 깜짝아. 어, 뭐야. 오, 무서워. 와, 악마의 숫자. 반려견 너무 시작했네 완전. 아. 오, 깜짝아. 어, 뭐야 이게 인간 공장. 아, 인간 농장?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네. 와, 소름 돋네. Strange. 어, 이상한 기계. 뭐지? 난 이 기계가 어, 장, 어, 문을 잠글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오, 깜짝아! 오, 깜짝아! 아, 아, 왜 안 죽어?
아! 아! 튀어 튀어 튀어. 와, Thanks for playing. 아, 끝났네요. 와, 와 재밌었습니다. 와. 와, 이게 뭔가 스토리는 사실 이해는 안 되긴 하지만은 아, 그래도 뭔가 대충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아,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뭔가 네, 뭔가 이번에는 뭔가 생긴 거는 뭔가 괜찮긴 했거든요. 근데 소리가 되게 약간 기괴하고 소리가 살짝 징그러웠고요. 그리고 인간 농장이라는 뭔가 그 타이틀 자체가 뭔가 약간 기괴하잖아요. 뭔가 이런 것도 뭔가 어 되게 아이디어가 참신하신 것 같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